ああ。え？え？何？うん。
조원자, 너 국세청 직원이라며 왜 투잡을 뛰고 난리야?
ああ。
<laughs> 자, 이거 퀘스트 거지 같다. 내 뒤에도 감사원이 있을 줄 모른다고? 어메, 저 미친 여자가 저 감사원이라는 게 스토킹하는 게 감사원이 아니잖아.
ん？ん？
트러블 파인더는 뭐냐면은 서브 퀘스트 위치를 미니맵에 표시해주는 거예요.
ん？
이거 그거다. 아몬조다.
야몬주 하면은 서브캐, 키류 서브캐는 다 한다. 최대한 준비를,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고 가야 돼. 아로, 아로, 아로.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서브캐를 하다 보면은 그 뭐야, 정력 허브 드링크인가 그게 있는데 그걸 먹으면은 풀피에다가 히트 게이지까지 다 채워주는데 키류로는 그런 게 없어서 약국에서 저 뭐야 12,000엔짜리 드링크로 도배를 하고 가야 돼. 안 그러면 이기기 힘들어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왜냐면 솔직히 쉽게 잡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그냥 그 총 같은 걸 많이 갖고 가서 쏴 죽이는 방법이 있고, 다른 방법은 그 뭐야 소모전을 하면서 저 파괴자 모드로 소모전 하면서 잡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파괴자로 하겠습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。
마지막으로 해서 키류한테 넘기면 되긴 하는데 귀찮잖아요. 한 번 할 때마다 20개씩밖에 못 옮기는데. 그리고 굳이 허브 드링크가 필요할 정도도 아니고 물론 있으면 좋긴 한데 없어도 크게 상관없어요. 왜냐면은 키류로 맞이하는 아몬 일족은 무슨 레이저포 같은 걸 쏘는데 그걸 맞으면 거의 한 방에 죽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또 레이저 라이플 같은 걸 쏴. 그걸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. 뭐야, 지 맘대로 액박이 왜 켜지지? 뭐야? 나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액박이 켜졌어! 아, 미친 소름돋아. 근데 방에 나 말고 또 뭐 있는 건 아니겠지?
おい。あ？
네 이름은 소야? 이름이 소라서 투우장으로 부른겨?
뭐야 이 포즈. 되게 익숙하네. 그래서 대통포 들고 있는 거 보이죠? 진짜 레이저 포입니다. 여기서 잡기 스킬 쓰지 말고 계속 히트 3단계 유지하면서 이렇게 패야 돼요. 거리가 멀어졌으면은 다시 거리 좁히고. 얘 체력이 8줄인가 16줄인가 그랬는데 계속 달라붙어서 싸우다가 체력 떨어지면은 물약 먹고. 이제 바꿔, 이제 바꿔, 바꿔, 이제 바꿔. <clears throat> 히트 액션 먹히긴 하는데 쓰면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파괴자로 히트가 높을 때 슈퍼 아머가 걸리는데 슈퍼 아머 없으면 얘 잡기 힘들어요. 이제 헬기 소리 들린단 말이야. 여기부터 공략이야. 이게 물건이 막 떨어진다고. 계속 돌아다녀야 돼요. 싸우지 말고 돌아다녀야 돼. 이제 물약 떨어지죠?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으면은 슈퍼 아머에다 무적 걸리는데 이때 때려야 돼. 이제 빼, 먹어. 얘 슬슬 빼야겠다.
슬슬 빼자. 너무 나댔다. 물약 계속 먹어주면서 저기 슈퍼아머랑 무적 유지하고. 뭐, 저 새끼가 먹었어! 나도 먹을 거야. 내가 먹었다. 슬슬 빼자. 아, 이런. 잡았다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근데 레이저포를 한 번도 안 써서 다행이다. 레이저포가 진짜 무서워. 한번 레이저포 보여드려요? 세이브 딴 데다 하고 레이저포 보여드릴게.
うん。ん？
지금 내 플레이 저기 라인으로 볼 때는 마지막 같은 경우는 물장사가 끝나야지 아몬이랑 싸울 수 있어. 세이브하고.
레이저를 보여드리도록 하죠. 레이저 장난 아니라니까. 지금 뭐 시꺼먼 레이저가 화면을 뭐 거의 반은 가리면서 날라오는데 나 처음에 그거 보고 지렸다니까 진짜. 레이저 검은색이야. 근데 레이저 근데 무지하게 간지나. 저 무기를 나도 쓸 수 있다면 써보고 싶어. 진짜 간지나. 개간지야 진짜. 남자의 로망급. 그러니까 쭈 하고 나오는데 와 미쳤어. 장난 아니니까.
おい。あ？
레이저는 주로 이제 원거리에서 거리를 유지하면은 쏘던데. 아 왜 다시 깨는 게 아니라 레이저 쏘는 걸 안 보여줘가지고. 아 좀 패야 되나? 어! 막 슈퍼아머 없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맞으면. 어 이런! 이래서 내 슈퍼아머 쓰라는 거야. 파괴자로. 게다가 잡기도 계속 먹히는 것도 아니고. 나 레이저 보려고요.
어이, 자풀 쓴다 이제. 이제 레이저 쏘겠다. 총을 어그로 좀 끌어주자. 오, 봐봐 이거 봐. 봤지 이거? 봤지? 저 맞으면 죽는다니까? 좀 다음 거 맞아볼게요. 봤지? 데미지 봤지? 이거 진짜 누워있는데 지금 데미지가 이렇다고. 봤지 이거? 봐봐. 맞으면 그냥 한 방에 간다니까? 이래서 내가 거리 유지하지 말고 파괴자로 그 히트 게이지 높은 상태에서 붙어가지고 슈퍼아머로 그냥 계속 후드러 까라 그런 거야. 가까이 있으면 안 쏘거든. 정확히는 가까이서 슈퍼아머를 후드러 까면은 스턴이 안 걸리니까 그래서 안 쏘는 거야. 저걸 맞으면 안 돼. 저걸 맞으면 그냥 죽는 거야 그냥. 내가 저거 처음에 야 얘로 어떻게 잡아야지 잘 잡았다고 동네방네 소문날까 이 생각하다가 레이저 한 대 맞고 벙쪄가지고 <gasps> 야 저거 저 벨붕 아니냐 막 이랬는데 하다 보니까 또 쉽게 잡는 방법이 있더라고. 계약직님 어서오세요. 근데 12시네. 100만원 잡한 김에 한번 뽑으려고 그랬는데. 세이브하고 다음에는 풍소강을 가면 되겠구만. 이것만 하면은 이제 저 마지막 물장사 들어간다. 빠빠빰빰빰빠라 빰빰빰빠바 빰빰빰빰빰빠바 빰빠바빠바빠밤빠바.
아, 배고파. 어쨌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다들 방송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9시에 보도록 합시다. 오늘 늦게 열어서 죄송하고요. 내일 보십시다. 안녕.